RL 직렬 회로의 그 양단에 직류전압 2를 가할 때 한참 후에 스위치 S를 개방하면 RL 초 후에 전류는 몇 암페어가 되는가? RL 직렬회로. RL 직렬회로의 스위치를 on했을 때 과도 전류는 뭐야? R분의 2에다가 1-L분의 RT죠. 여기다 T 대신에 뭘 집어넣는다는 얘기죠? R분의 L 집어넣으라 그런 얘기죠. 그러면 뭐가 나온다? 0.368 R분의 2가 나온다. 뭐 그런 얘기죠. 이제 이건 뭐 이것도 많이 풀었어요. 그죠? 25번 FT가 2에다가 2의 AT 플러스 2의 마이너스 AT. 이거 J가 들어가면은 뭐야? 삼각함수인데 이게 쌍곡선 함수죠, 이거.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니까 쌍곡선 함수, 그죠? 그러니까 이게 코사인이죠, 코사인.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사인이고. 그러니까 쌍곡선 함수의 코사인 함수죠. 그러면 라플라스 변환 뭐가 됩니까? 이거지요. 그죠? 4번이 되겠죠. 이런 뭐 변환표를 보고 여러분이 다 외우셔야 되겠죠. 26번 교류 브릿지가 평형 상태에 있을 때 L의 값은 어떻게 되겠는가? 교류 브릿지 평형 상태. 응? 교류 브릿지 평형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제 그런 얘기죠. 거기 브릿지를 보니까 26번 브릿지, 여기 이제 저항이 있고요. 여기 L이 이렇게 있고요. C가 있고 여기 R2가 있네. 여기 L이 있고 C가 있고 여기가 R1이 있네요. 그죠? R1 곱하기 R2, R1 곱하기 R2, J 오메가 C에다가 J 오메가 L이니까 나가 떨어지고, L은 그럼 뭡니까? C에다가 R1, R2가 되겠네. 그죠? 4번처럼 되겠네요. 27번 그림에서 VAB 값은 얼마냐 그런 얘기죠. 10V 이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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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덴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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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V고요. 여기가 1F고 여기도 1F고 여기가 1F고 여기가 3F고, 그죠? 자, 여기와 여기 전압값을 구하라, 지금 그런 얘기죠. 어쨌거나 콘덴서는 반비례합니다. 그렇죠? 반비례한다. 자, 일단은 여기 똑같이 1F니까 여기가 5V가 걸리겠죠? 여기 전압은. 그럼 여기 전압 얼마냐? 반비례한다. 값이 크면 클수록 전압이 어떻게 다운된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러면 여기가 이거고, 그죠? 그러면 전체 요거에 3, 3F에 걸리는 전압 어떻게 되느냐, 그런 얘기죠. 요거와 요거, 1 더하기 뭡니까? 3F, 그죠? 곱하기 저기가 10V죠. 그럼 반비례하니까 여기가 1F가 되겠죠. 그럼 4분의 1, 4분의 1. 그러면은 이놈이 4F에다가 10V, 응? 2.5입니까? 2.5V. 그럼 여기가 2.5지요. 그럼 이것을 빼니까 또 2.5V가 걸리네. 그렇죠? 답은 2.5가 된다. 콘덴서 반비례한다는 거 좀 알아두면 되죠. 28번 그림 같은 회로망의 N에 2포트 개방했을 때 G12 임피던스 파라미터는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제 그런 얘기죠. G12, G1, G12, 20, G21, G21은 뭡니까? V1에다가 V2, 다르게 말하면 Z1에다가 I1이죠. V2가 뭡니까? Z21에다가 I1이죠. 그래서 Z11에다가 Z2, 2, 2, 1, 가번, 답을 하면 되죠. 그러니까 그림에 의해서.